마포구가 임산부와 영유아를 대상으로 하는 영양플러스 사업을 운영합니다. 임신과 출산, 수유로 인해 영양상의 위험성이 높은 임산부의 건강과 영유아의 영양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마련된 사업입니다. 대상자에게는 월 일 회씩 건강한 식생활을 돕는 영양교육 및 상담과 분유, 달걀, 쌀, 미역 등 일상 식사에서 부족할 수 있는 영양소를 보충하기 위한 식품 패키지가 제공됩니다. 또 지원 기간 동안 키와 몸무게, 빈혈 검사 등을 측정하는 영양평가도 세 차례 시행됩니다. 지원 대상은 마포구에 거주하는 기준 중위소득 팔십 퍼센트 이하의 임산부와 만 육 세 이내의 영유아 중에서 영양 위험 요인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구는 연중 상시 지원 대상자를 모집하고 있으며 선정된 사람은 최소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까지 서비스를 무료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